아, 여기 개나리꽃이 만발하고 저 멀리는 아, 여기 벚꽃이 꽤 펴있고 벚꽃이 펴 있는 곳이 제대로 제대로 잡히는 건가 이게? 벚꽃이? 벚꽃. 하여간 벚꽃이 멀리만 있는 곳이 아니라 저기는 또 진달래꽃. 어, 요 앞에 요 앞에 아주 <laughs> 어, 눈처럼, 흰눈처럼 이렇게 벚꽃이, 벚꽃이 흩날려. 그래가지고 어, 이 장면이 얼마나 멋지냐 이거야. <laughs> 강아지, 강아지가 아니라 애완견. 아이고, 여기 이 광경을 내가 그냥 지나가기가 너무 아쉽지. 그래가지고 이거를, 이 광경을 이렇게 찍어놔야지. 어우, 벚꽃. 어? 벚꽃. 아, 이, 이 아래는 이렇게 벚꽃이 이렇게 꽃이, 꽃잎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흩날리네. 어쨌건 간에 흩어져 있네. 어? 저기 저 부분은 어, 벚꽃. 집 뒤에 있는 벚꽃. 벚꽃의 무리. <laughs> 벚꽃이지 뭐야 이거. 하여간 여기 이렇게 벚꽃이 많어. 이, 저 빌라 옆에. 그래가지고 이 장면을 그냥 놓치기가 아깝잖아. 아, 저녁때가 돼가지고 뭐 그래도 괜찮네 보기. 아, 이거 얼마나 멋지냐 이거야. 이, 이 광경이. 아, 이 바닥에는 어? 벚꽃이 흩날리고 있고, 아, 저 앞에 저 부분에 저 벚꽃, 벚꽃. 여기 이렇게 벚꽃이 이렇게 잔뜩 있다는 거. <laughs> 아름답지? 그래가지고 열심히 촬영하는 중. 멋진 곳을, 이 아름다운 곳을 그냥 그냥 지나가기가 뭐해가지고, 아, 주변에는 이렇게 벤치가 있고 수로가 있고, 하여간 아, 이렇게 볼 곳이 있다 이거야. 아. 어? 이, 이 집은 정말 산 바로 밑에 있는 빌라. 빌라에 산사태가 날 게 왜 이렇게 딱 돼 있네. 아이고, 이, 아니 이 시간에 이 산을 뛰어 올라가는 사람도 있네. 어? 산을 뛰어 올라가. <laughs> 아, 볼 곳이 아름답네. 안녕.